대장동 보고 중국, 일본이 한국을 비웃을 수 있는 이유. 잠깐, 진보 지지자세요? 검찰의 과장이다 생각하셨죠? 틀렸어요. 보수 지지자세요? 칠천억 날렸다 생각하셨죠? 그것도 틀렸어요. 그럼 뭐가 문제인데? 당신 세금으로 지하철 땅값 몇 배씩 올라. 그 이익은 누가? 중국, 차익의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회수. 일본, 큰 몫을 공공이 가져감. 한국은 강남, 판교, 분당 삼십 년간 이렇게 빼먹힌 돈이 수십조, 수백조라는 연구가 나와요. 근데 제일 웃긴 거 아세요? 왜 대장동만 난리냐고요? 이재명이 걸려서 판교 사십삼 조 중 이십삼 조는 해먹을 때는 조용했어. 강남 땅값 몇십 배 뛸 때 조용했어요. 이재명 한 명 걸리니까 검찰은 정치쇼하고 정부는 방어쇼하고 우리는 구경꾼 되고 진짜 시스템은 삼십 년째 그대로 서로 싸우는 척하면서 시스템은 안 건드리고 완벽한 호구 플레이. 진보 십 년, 보수 십 년 이 구조 안 바꾼 이유? 싸우는 게 더 편하니까요. 대장동 칠천억? 그건 이재명 때문에 겨우 보이게 된 빙산의 일각. 진보든 보수든 이 구조 안 건드리면 우린 계속 호구입니다. 중국, 일본이 보면 생각하겠죠. 한국은 싸우는 척만 하고 진짜 문제는 안 푼 나라구나. 당신이 진짜 분노해야 할 대상은 누구일까요?